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유화 입문자를 위한 유화 재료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윈저앤뉴튼의 그리핀 알키드 유화물감 12색 세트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다른 유화물감에 비해 빠르게 건조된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윈저앤뉴튼은 최초의 튜브형 물감을 발명한 영국의 미술용품 브랜드예요. 1832년에 설립된 깊은 역사를 가진 만큼 수채화나 유화물감의 퀄리티가 좋아요. 특히 유화물감은 내구성이 좋고 발색이 진하기로 유명해요. 튼튼한 하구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손잡이가 달려있어 휴대하거나 보관하기에 편할 것 같아요. 딸깍 열어주면 짜잔! 유화물감 12색과 유화붓이 들어있어요. 37mm 한 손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고요. 뚜껑을 열어 바로 짜서 사용 가능해요. 믹싱 화이트를 따로 받아보았는데요. 구성품에는 티타늄 화이트가 들어있어 두 가지를 적절히 사용하면 퀄리티 높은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납작한 유화 브러쉬인데요. 도모와 흡사한 느낌이에요. 빈 공간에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세 가지 타입의 오일과 함께 아티스트 synthetic 브러쉬도 소개해볼게요. 인체 공학적 손잡이로 곡선이 예술이에요. 길이감도 넉넉해요. 끝이 각진 모양과 둥근 모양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최고급 도모와 흡사한 느낌의 성능을 갖고 있는 붓이에요. 세 가지 타입의 오일도 소개해드릴게요. 드라잉 뽀삐오일, 화이트스피릿, 리퀸. 뚜껑을 살짝 누르고 열어야 손쉽게 열 수 있어요. 하나씩 비교해볼게요. 뽀삐 오일은 약간 노란빛을 띠는 매끈한 오일이에요. 화이트 스피릿은 금방 종이에 흡수되며 다소 묽은 느낌의 오일이에요. 리퀸은 점도가 있는 젤리 형태 질감이고 은은하게 누런빛의 색감을 띠어요. 드라잉 뽀삐 오일은 건성유에 속하며 황변이 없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물감의 접착력을 높여주고 광택감을 주어요. 드라잉 뽀삐 오일은 기존 뽀삐 오일보다 건조 시간이 빨라요. 화이트 스피릿은 휘발성유에 속하며 물감을 녹이고 빨리 건조될 수 있게 해주어요. 초벌할 때 주로 사용하고 붓을 씻거나 물감을 지울 때도 사용 가능해요. 그릴 때 건성유와 휘발성유를 적절히 혼합하여 사용해요. 리퀸은 단독으로 사용하는 오일이에요. 건조 시간을 단축해주며 황변을 방지해주어요. 간편하면서도 빠른 작업 속도가 필요할 때 사용해요. 12색 물감 차트표를 만들어 볼게요. 많이 사용하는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물감을 하나씩 짜놓고 붓으로 펴볼 거예요.
윈저앤뉴튼 그리핀 유화물감의 특징은 빠르게 말라 속도감 있게 작업하기 좋아요. 다른 유화물감과 섞어 사용해도 건조 속도가 확연히 빨라져요. 마지막 칸에는 믹싱 화이트와 티타늄 화이트를 비교해 볼 거예요. 블랙을 먼저 칠해두고요. 위에는 믹싱 화이트, 아래는 티타늄 화이트를 칠해보았어요. 믹싱 화이트는 티타늄 화이트에 비해 색감을 잘 먹는 것이 특징이에요. 손으로 블렌딩 해보았을 때 다른 느낌의 회색으로 연출되었어요. 믹싱 화이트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하얀색이라면 티타늄 화이트는 차가운 느낌이 느껴지는 하얀색이었어요. 믹싱 화이트는 색을 섞어 사용하기 좋고 티타늄 화이트는 쨍하고 밝은 하얀빛을 표현하기에 적합할 것 같아요. 유화는 다른 재료에 비해 준비할 게 많아 입문자분들께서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윈저앤뉴튼에서 나온 그리핀 알키드 유화물감 12색 세트와 오일과 붓을 추천해드려요. 매력적인 유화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할게요.